대구광역시는 지난 19일 대구광역시 산격청사에서 엘비스와 수성알파시티 내 AI 기반 뇌질환 치료 연구센터 신설을 위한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
대구에는 한국뇌연구원을 비롯해서 전자통신연구원, 그리고 디지털혁신지능연구원 같은 연구기관이 많습니다. 뇌질환 치료 관련 연구들을 실증할 수 있는 최적의 의료 시스템을 가진 도시가 대구입니다. 엘비스는 인공지능 기반의 뇌질환 솔루션 뉴로매치를 통해 혁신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미국 실리콘밸리에 기반을 둔 스타트업 업체로 알고 있습니다. 이번 투자 협약으로 엘비스는 수성 알파시티 내에 AI 기반 뇌질환 치료 연구센터를 설립하고 지역 종합병원과 협업을 통해 뇌질환 관련 연구 및 실증 사업을 추진한다고 합니다. 엘비스가 입주 예정인 수성 알파시티는 앞으로 국가 디지털 혁신지구로 조성되어 제조업과 디지털 융합을 이끄는 R&D의 핵심 거점이 될 겁니다. 그것은 이미 정부하고 협의를 마쳤기 때문에 지금 그 관련 업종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금번 투자를 계기로 수성 알파시티가 국내 디지털 헬스케어의 새로운 연구 거점으로 도약하기를 기대합니다. 엘비스의 무한한 발전을 기원합니다.
저희가 지금 이번에 R&D 및 세계 최초의 사실은 어디에도 아직 만들지 않은 실증 및 교육센터를 대구에 1호로 만들 예정입니다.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정말 많은 유기적인 협력으로 좋은 결과 있기를 기대하고요. 또 한편으로 이제 시장님 이하 최운백 실장님, 또 유도현 과장님, 또 DIP, 액트리, 투자유치팀에서 많은 도움을 주셨는데요. 뿐만 아니라 또 여기 와 계신 이인중 부총장님과 같이 여러 가지 대구의 6개 병원과 저희가 또 컨소시엄을 만들어서 함께 할 수 있게 많은 분들이 정말 유기적으로 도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아주 좋은 결과 기대합니다.
이 회사는 뇌회로를 분석해 치매, 뇌전증 등 각종 뇌질환을 진단하고 최적의 치료법을 제안하는 인공지능 기반 딥러닝 소프트웨어 뉴로매치를 개발해 작년 미국 식약처 및 국내 식약처의 승인을 받는 등 디지털 헬스케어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
엘비스는 수성알파시티 내 870㎡ 부지에 175억 원을 투자해 AI 기반 뇌질환 치료 연구센터를 새롭게 건립할 계획입니다. 이번 투자를 통해 엘비스는 계명대 동산병원, 경북대병원, 영남대병원, 대구가톨릭대병원, 대구의료원, 대구파티마병원 등 대구 시내 종합병원과 실제 임상 환경에서 실증 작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.
자, 촬영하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